어린 시절은 어땠어요?
어린 시절도 그냥 착했어요. 왜냐면 그 시골 어르신들이 이제 구루마에다 보따리 끌고서는 이제 버스에 타는데든가 내리면 그걸 끌어다가 항상 짐보따리 들어다 주고 눈 쓸으면 이제 명섭이가 같이 쓸어주고 어르신들 넘어진다고.
아, 심성이 착하구나.
꿈이 많았었어요, 우리 외손주가.
예.
또 그 도라에몽 있잖아요.
예, 도라에몽.
그것도 똑같이 잘 그리고 그림도 잘 그리고 세네 살 때 얘가 한글을 다 띄워갖고 그래갖고 공룡 이름을 싹 다 알았어요.
아, 그림도 잘 그리고. 아, 한글을 그렇게 일찍 깨우쳤단 말이에요.
빨리 깨웠죠. 머리가 좀
그 공부를 잘했어요?
공부는 뭐 그렇게 잘한 거는 모르겠어요.
예, 그럼 공부를 잘 못한 걸로 치고. 언제부터 노래를 슬슬 시작했어요?
어렸을 때 이제 따라다니면서 같이 이제 옥수수 얘가 거기 앉아갖고 팔아주고 이제 그러면서 흥얼흥얼대고 노래를 하더라고. 그래서 야, 뭐 너는 조그만 게 그 옛날 어르신들 노래만 하냐.
아, 조그만 게.
예, 예.
찰 옥식이를 팔았을 때요. 민요 아리랑도 부르고요. 그때 뭐 울고 넘는 박달재 그 노래도 부르기도 했었습니다.
넌 어떡하다 이렇게 됐니?
12살 때 뉴스를 통해서 듣게 되었던 거죠. 신라의 달밤이라는 노래를요. 그때부터 꽂혀갖고 지금껏 노래를 하고 있죠.
아, 그때 꽂혀가지고 12살에 그게 왜 꽂혔을까?
마음에 와닿는 거죠.
그래.
불국사의 종소리 들려온다.
노래를 불러보자 신라의 밤 노래를.
어렸을 때 할머니와 둘이 같이 살았었습니다. 제가 몸이 너무 약했기 때문에 할머니가 옆에서 간해주시면서 저를 돌봐주셨습니다. 너 없으면 난 못 산다. 이렇게 저를 항상 사랑해 주시곤 하셨습니다.
할머니하고 추억 쌓기 위해서 한번 가자고 했던 게
이게 집에서 누가 이 영향을 좀 받았을 거 아닙니까?
글쎄요, 뭐 우리 친정 쪽으로는 다 잘해요. 언니도 잘했고 뭐 다 잘했죠.
나도 싹 다 자랐어요?
근데 이제 같이 가끔씩 불렀어요, 저하고.
아.
네. 음신해죠. 차디찬 그라스에 빨간 립스틱 아련히 어깨 위에 술꿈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사랑을 느끼면서 술잔을
오, 잘하신다. 야. 하이! 치면 찬, 찬, 찬! 아, 야.
떨려요.
아, 음성 박자 좋고. 아, 오늘, 야, 노래 실력이 대단하시네. 이 집안 자체가 그러네요.